에보시다케 전망소입니다. 일본 에보시다케 전망대 위에서 중간 지점 대마도 산 정상에서 에보시다케 전망대 위에서 한번 이래 섬을 찍어봅니다. 섬이 백아홉 개나 된다고 합니다. 여기 대마도 중간 지점에. 예. 에보시다케 정상이네요. 전망소. 일본 에보시다케 전망대 위에서 한번 잘 해봅니다. 섬이 대마도 중간 지점에 여기 한 백아홉 개가 있다 합니다. 아주 섬이 많네요. 보니까 아주 멋집니다.
아니 뒤에가 무슨 그림 같아.
불법으로 뭐 이래 쓰레기를 투하하면은 오 년 이하의 징역이라고 적어놨네요. 여기가 이제 에보시다케 전망대에서 이제 반대편으로 내려갑니다. 백여 계단을 내려가야지 된다고 합니다. 대마도 중간 지점에 가장 높은 곳인 에보시다케 전망대에서 사진을 찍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가파르게 이제 백여 계단을 내려가야지 됩니다. 약간 여기 정상이다 보니까 버스에서 내려서 가파르게 올랐다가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에보시다케 정상이라고 적어놨습니다. 백이십 미터 이쪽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섬들이.